안녕하세요. 그림책 강의 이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백오십삼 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만년샤쓰입니다. 네, 만년샤쓰는 천구백구십구 년 작품입니다. 작가는, 글 작가는 방정환 선생님이고요. 그림 작가는 김세현님입니다. 그러니까 방정환 님이 옛날 옛적에 옛날에 써놓으신 글을 이제 그림을 김세현 님이 그리셔서 작품이 나온 것이 천구백구십구 년이다 이 말이죠. 네, 이 작품은 사실주의 그림책입니다. 여기 어린이날 제정, 이거는 방정환 선생님께서 어린이날 제정하셨습니다. 그, 그리고 방정환 선생님의 작품이 소파 아동문학 전집, 소파 방정환 문집이 있습니다. 그래, 옛날에는, 어, 그림책이 이렇게 단행본으로 나오지 않고 잡지 사이에 글이 이렇게 그림책 아니면은 동화가 이렇게 끼어 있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문집으로 전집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내용입니다. 주인공인 창남이는 일 학년을 일 학년 을반, 이렇게 갑, 을, 병, 정 이렇게 나가는데요. 갑반이 아니고 을반, 두 번째 반이죠. 을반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쾌활한 소년이었습니다. 당시 비행사인 안창남과 이름이 같아서 창남이의 별명은 비행사였어요. 창남이는 추운 겨울 어느 날 만년 샤스를 입고 등교하는데요. 친구들, 만년 샤스가 뭔지 알아요? 예? <laughs> 그냥 몸이에요, 몸. 예. 발문입니다. 친구들은 창남이가 왜 만년 샤스를 입고 등교한다고 생각하나요? 왜 그랬을까요? 친구들이 창남이와 같은 환경에서 산다면 어떨까요? 네. 앞표지, 이 친구가 창남인가 봐요. 아주 잘 웃고 있죠. 유쾌하게 눈이 안 보이도록 입을 한껏 벌려서 이렇게 웃고 있어요. 만년 샤스. 아마 여기가 교실 문 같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집신에 눈물이 뚝 떨어지는데요. 누구 집신일까요? 약표제지는 예, 이 지금부터 여기부터 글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어, 표지와 어, 내용 중에서 내용의 시작입니다가 만년샤쓰 이렇게 제목이 나오는 약표제지 부분입니다. 다음 판권 페이지에 판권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속표지에 만년샤쓰 겨울이. 자, 생물 시간이었다. 이 없는 동물이 무엇인지 아는가? 선생님이 두 번씩 거품 물어도 손드는 학생이 없더니 벼랑가 옙! 소리를 지르면서 기분, 기운 좋게 손을 든 사람이 있었다. 응, 창남인가? 어디 말해봐. 이 없는 동물은 늙은 영감입니다. 얘기! 하고 선생님이 소리를 질렀다. 온 반 학생이 깔깔거리고 웃어도 창남이는 태평으로 자리에 앉았다. 네, 지금은요, 음, 이 없는, 음, 늙은 영감을 볼 수가 없죠. 잘. 우리가 잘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의술이 좋아져가지고, 네, 임플란트를 한다던가 이래서 이를 만들어서 심죠. 그래서 이가 없다 하는 분들을 잘 보지를 못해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 의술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가 빠지면 빠지는 대로, 그래서 영감님이 되면 이가 없고 그다음에 잇몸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죠. 네. 도덕 시간이었다. 성냥 한 개비비에 물, 불을 잘못하여 한 동네 삼십여 집이 불에 타버렸으니 성냥 단 한 개비라도 무섭게 알고 주의해야 하느니라 하고 열심으로 설명해 준 선생님이 채 교실 문 밖에 나가기 전에 한 방울씩 떨어진 빗물이 모이고 모여 큰 홍수가 나는 것이니 누구든지 콧물 한 방울이라도 무섭게 알고 주의해 흘려야 하느니라 하고 크게 소리친 학생이 있었다. 선생님은 그것을 듣고 터져 나오는 웃음을 억지로 참으면서 돌아서서 그게 누구야? 아마 창남이가 또 그랬지? 하고 억지로 눈을 크게 떴다. 모든 학생들은 킬킬거리고 웃다가 조용해졌다. 이 선생님이 안 계신 줄 알고 제가 그랬습니다. 이 다음엔 안 그러지요. 하고 병정같이 벌떡 일어서서 말한 것은 창남이었다. 억지로 골낸 얼굴을 지은 선생님은 기어이 다시 웃고 말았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빙그레 웃고는 그냥 나가버렸다. 하하하하. 학생들은 일시에 손뼉을 치면서 웃어댔다. 이렇게 어, 불에 탄 성냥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성냥 이러면 어, 케이크에 불 붙일 때 성냥이 긴 성냥이 나오죠. 그거보다 좀 짧은 성냥입니다.
엑스엑스 고등 보통학교 일 학년 을반 창남이는 반 중에 제일 인기 좋은 쾌활한 소년이었다. 이름이 창남이요 성이 한가라 비행사 안창남과 같다고 학생들은 모두 그를 보고 비행사 비행사라고 부르는데 사실 그는 비행사같이 시원스럽고 유쾌한 성질을 가진 소년이었다. 지금 여기 있는 게 모두 교복이죠. 교복 입고 있어요. 모자가 다 해져서도 새 것을 사쓰지 않고 양복 바지가 해져서 궁둥이에 조각조각을 붙이고 다니는 것을 보면 집안이 구차한 것도 같지만 그렇다고 단 한 번이라도 근심하는 빛이 있거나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눈치도 없었다. 남이 걱정이 있어 얼굴을 찡그릴 때에는 우스운 말을 잘 지어내고 동무들이 곤란한 일이 있을 때에는 좋은 의견을 잘 꺼내 놓음으로 비행사의 이름은 더욱 높아졌다. 연설을 잘하고 토론을 잘해서 갑반하고 내기를 할 때는 언제든지 창남이 혼자 나아가 이기는 셈이었다. 그러나 그의 집이 정말 가난한지 넉넉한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고 또 그의 집이 어디인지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아무도 그가 가는 쪽으로 가는 학생이 없었고 가끔 그의 뒤를 쫓아가 보려고 했지만 모두 중간에서 실패를 하고 말았다. 왜 그런고 하면 그는 날마다 이십 리 밖에서 학교를 다니기 때문이었다. 어, 십 리가 사 킬로미터고요. 이십 리는 팔 킬로미터예요. 팔 킬로미터를 걸어서 다니는 거예요. 그는 다른 우스운 말은 가끔 가끔 하여도 자기 집안일이나 자기 신상에 대한 이야기는 말하는 법이 없었다. 그런 것을 보면 입이 무거운 편이었다. 여기에 돌이 하나 있네요. 입이 무겁다고? 돌처럼 무거워요. 여기 일본 글자도 막 쓰여 있는데요. 그는 입과 같이 궁둥이가 무거워서 철봉틀에서는 잘 넘어가지 못하여 늘 체조 선생님께 흉을 잡혔다. 하학한 후, 이런 하교예요. 학생들이 다 돌아간 다음에도 혼자 남아서 철봉틀에 매달려 땀을 흘리면서 혼자 연습을 하고 있는 것을 동무들은 가끔 보았다. 친구들이 가끔, 친구들은 가끔 보았다. 예, 예, 비행사가 하, 하교한 후에 혼자 남아서 철봉 연습을 하고 있더라. 땀을 뻘뻘 흘리면서 혼자 애를 쓰더라. 그래, 이제는 좀 넘어가던 웬걸 한 이백 번이나 넘도록 연습하면서 그래도 혼자 못 넘어가더라. 그래, 맨 나중에는 자기가 자기 손으로 그 누덕누덕 기운 궁둥이를 자꾸 때리면서 궁둥이가 무거워, 궁둥이가 무거워 하면서 가더라. <laughs> 자기가 자기 궁둥이를 때려? 그러니까 개짜지. 아하하. 모두 웃었다. 어느 모로든지 창남이는 반중의 이야기거리가 되는 몸이었다. 겨울도 겨울, 몹시도 추운 날이었다. 손에 입을 대고 호호 부는 이른 아침에 상학종은 치고 공부는 시작되었는데, 여기 상학종이란 말도 어, 그런 말이에요. 수업 시작 종이라는 말이죠. 공부가 시작되었는데 한 번도 결석한 일이 없는 창남이가 이날은 오지 않았다. 호외일세 호외야, 비행사가 결석을 하다니. 어, 호외야 호외, 비행사가 결석을 하다니. 어제 저녁 그 무서운 바람에 어디로 날아간 게지. 아마 병이 났나 보다. 감기가 든 게지. 이놈아 능청스럽게 아는 채 마라. 일 학년 일반 창, 일반은 창남이 소문으로 수근수근 야단이었다. 첫째 시간이 반이나 넘어 지났을 때 교실 문이 덜컥 열리면서 창남이가 얼굴이 새빨개 가지고 들어섰다. 학생과 선생님들은 와 하면서 웃었다. 그리고 그들은 창남이가 신고 섰는 구두를 보고 더욱 크게 웃었다. 그의 오른편 구두는 헝겊으로 싸매고 또 새끼로 감아 매고 또 그 위에 손수건으로 싸매고 하여 퉁퉁하기 짝이 없었다. 창남아, 오늘은 웬일로 늦었느냐? 네, 하고 창남이는 그 괴상한 퉁퉁한 구두를 신은 발을 번쩍 들고 오다가 길에서 구두가 다 떨어져 너덜거리기에 새끼를 얻어서 고쳐 신었더니 또 너덜거리고 또 너덜거리고 해서 여섯 번이나 제 손으로 고쳐 신고 오느라고 늦었습니다. 그리고도 창남이는 태평이었다. 그 시간이 끝나고 쉬는 동안에 창남이는 그 구두를 벗어들고 다 해져서 너덜거리는 구두 주둥이를 손수건과 데님짝으로 얌전스럽게 싸매어 신었다. 그러고도 태평이었다. 따뜻한 날에도 귀찮은 체조 시간이 이처럼 살이 터지도록 추운 날이었다. 어떻게 이 추운 날 체조를 한담? 또 그 무섭고 딱딱한 선생님이 웃통을 벗으라고 하겠지. 아이고 아찔이야 하고 싫어들 하는 체조 시간이 되었다. 원래 군인으로 다니던 성질이라 무뚝뚝하고 용서 없는 체조 선생님이 호령을 하고 하다가 그 괴상스러운 창남이의 구두를 보았다. 한창남! 그 구두를 신고도 활동할 수 있나 뻔뻔스럽게. 응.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것 보십시오. 하고 창남이는 시키지도 않은 뜀도 뛰어보고 달, 다른 박질도 하여보고 제자리 걸음도 부지런히 해보였다. 체조 선생님도 어이가 없던지 음, 상당히 치료해 신었군 하고 말았다. 그리고는 전열만 세 걸음 앞으로 가! 전후열 모두 웃옷 벗어! 하고 다시 호령을 계속하였다. 죽기보다 싫어도 체조 선생님의 명령이라 온반 학생이 일제히 검은 양복 저고리를 벗어서 샤스만 입은 채로 선생님까지 벗었는데 음, 다만 한 사람 창남이만 벗지를 않고 그대로 있었다. 한창남, 왜 웃옷을 안 벗니? 창남이는 고개를 푹 숙이면서 얼굴이 빨개졌다. 그가 이러기는 처음이었다. 한참 동안 멈칫멈칫하다가 고개를 들고 선생님, 만년 샤스도 좋습니까? 무엇? 만년 샤스? 만년 샤스란 무엇야? 매, 매, 맨몸 말씀입니다. 성난 체조 선생님 당장에 후려갈길 듯이 그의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벗어라! 하고 호령하였다. 창남이는 양복 저고리를 벗었다. 그는 샤스도 적삼도 안 입은 벌거숭이 맨몸이었다. 음. 여기에 샤스는 지금 현재 티셔츠 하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적삼은 한복에 적삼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아주 오래전에 쓰여진 이야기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선생님은 깜짝 놀라고 학생들은 깔깔 웃었다. 한창남, 왜 샤스를 안 입었니? 없어서 못 입었습니다. 그때 선생님의 무섭던 눈에 눈물이 돌았다. 그리고 학생들은 학생들의 웃음도 갑자기 없어졌다. 가난, 고생. 아, 창남의 집은 그토록 구차하였던가 모두 생각하였다. 한창남, 정말 샤스가 없니? 눈물을 씻고 다정히 묻는 소리에 오늘하고 내일만 없습니다. 모레는 인천서 형님이 올라와서 사줍니다. 음, 그럼 웃옷을 다시 입어라. 여기 이 페이지입니다. 체조 선생님은 다시 물러서서 큰 소리로 한창남은 오늘은 웃옷을 입고 해도 용서한다. 그리고 학생 제군에게 특별히 할 말이 있으니 제군은 다 한창남군 같이 용감한 사람이 되란 말이다. 누구든지 샤스가 없으면 추운 것은 둘째요. 첫째 부끄러워서라도 결석이 되더라도 학교에 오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오늘같이 제일 추운 날 한창남군은 샤스 없이 맨몸, 음, 즉 그 만년 샤스로 학교에 왔단 말이다. 여기 섰는 제군 중에는 샤스를 둘씩 포개 입은 사람도 있을 것이요. 자켓에다 외투까지 입고 온 사람이 있지 않는가.
물론 맨몸으로 나오는 것이 예의는 아니야. 그러나 그 용기와 의기가 좋단 말이다. 한창남 군의 의기는 일 등이다. 제군도 다 그 의기를 배우란 말이다. 만년샤쓰. 비행사란 말도 없어지고 그날부터 만년샤쓰란 말이 온 학교에 퍼져서 만년샤쓰라고만 부르게 되었다. 그 다음날 만년샤쓰 창남이가 늦게 오지 않았, 않았건만 그가 교문 근처까지 오기가 무섭게 온 학교 학생이 허리가 부, 부러지도록 웃기 시작하였다. 창남이가 오늘은 양복 웃저고리에 바지는 어쨌는지 얄따랗고 해져 뚫어진 한복 겹바지를 입고 양말도 안 신고 맨발에 짚신을 끌고 뚜벅뚜벅 걸어온 까닭이었다. 맨 가슴에 양복 저고리, 위에는 양복 저고리, 아래는 한복 바지, 그나마 다 떨어진 겹바지, 맨발에 짚신, 그 꼴을 하고 이십 리 길을 걸어왔으니 한 길에서는 오죽 웃었으랴. 그러자, 그러나 당사자는 태평이었다. 고아원 학생 같으니 고아원 학생, 밥 얻어 먹으러 다니는 아이 같구나 하고들 떠드는 학생들 틈을 헤치고 체조 선생님이 무슨 일인가 하고 들여다보다 보니까 창남이가 그 꼴이다. 선생님도 놀랐다. 너 양복 바지는 어쨌니? 없어서 못 입고 왔습니다. 어째 그리 없어지느냐? 날마다 한 가지씩 없어진단 말이냐? 예, 그렇게 한두 가지씩 없어집니다. 어째서? 예, 하고 침을 삼키고 나서 그저께 저녁에 바람이 몹시 불던 날 저희 동네에 큰 불이 나서 저희 집도 반이나 넘게 탔어요. 그래서 모두 없어졌습니다. 듣기에 하도 딱해서 모두 혀, 혀끝을 찼다. 이 페이지입니다. 그렇지만 양복 바지는 어, 어저께도 입고 있지 않았니? 불은 그저께 나고. 저희 집은 반만이라도 타다가 남아서 세간도 도로 건졌지만 이웃집이 십여 채나 타버려서 동네가 야단들이어요. 저는 어머니하고 단 두 식구만 있는데 집은 반이라도 남았으니까 먹고 잘 것은 넉넉해요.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게 되어서 야단들이에요. 그래 저희 어머니께서 우리는 먹고 잘 수 있으니까 벌거벗는 것만 면하면 살 수 있으니 두 식구가 당장에 입고 있을 옷 한 벌씩만 남기고는 모두 길거리에 떨고 있는 동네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고 하셔서 어머니 옷, 제 옷을 모두 동네 어른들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양복 바지는 제가 입고 주지 않고 있었는데 저희 집 옆에서 술장수 하시던 영감이 병든 노인이신데 하도 추워하시길래 보기가 딱해서 어제 저녁에 마저 주고 저는 가을에 입던 해진 겹바지를 꺼내 입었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죽은 듯이 고요하고 고개들이 말없이 수그러졌다. 선생님도 고개를 숙였다. 그래, 너는 내가 입을 샤스까지 양말까지 다 벗어주었단 말이냐? 아니요, 양말과 샤스만은 한 벌씩 남겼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입었던 옷을 모두 남에게 줘놓고 추워서 벌벌 떠시길래 제가 어머니 제 샤스라도, 샤스라도 입으실까요? 어, 했더니 네 샤스도 모두 남주었는데 웬 것이 두 벌씩 남았겠니 하시기에 저는 제가 입고 있는 것 한 벌뿐이면서도 예, 두 벌 남았으니 하나는 어머니 입으십시오 하고 입고 있던 것을 어저께 아침에 벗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 길에 학교 가기 추울 텐데 둘을 포개 입을 걸 그랬구나 하시면서 받으셨어요. 그리고 아주 발이 시려 하시면서 이애야 창남아 양말도 두 컬레가 있느냐 하시길래 신고 있던 것 한 컬레였지만 예, 두 컬레 올시다. 하나는 어머니가 신으시지요 하고 거짓말을 하고 신었던 것을 어제 저녁에 벗어드렸습니다. 저는 그렇게 어머니께 거짓말하였습니다. 나쁜 일인 줄 알면서 거짓말하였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나올 때 이애야 오늘같이 추운 날 샤스를 하나만 입어서 춥겠구나. 양말을 잘 신고 가거라 하시기에 맨몸 맨발이면서도 예, 샤스도 잘 입고 양말도 잘 신었으니까 춥지는 않습니다 하고 속이고 왔어요. 저는 거짓말장이가 되었습니다. 하고 창남이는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내가 거짓말을 하더라도 어머니께서 너의 벌거벗은 가슴과 양말 없이 맨발로 짚신을 신은 것을 보시고 아실 것 아니냐? 아, 선생님 하는 창남이의 소리는 우는 소리같이 떨렸다. 그리고 그의 수그린 얼굴에서 눈물방울이 그의 짚신코에 떨어졌다. 이 짚신코에 떨어지는 장면, 장면이 어, 뒤표지죠. 뒤표지 그림이죠. 저희 어머니는 제가 여덟 살 되던 해에 눈이 멀으셔서 보지를 못하고 사신답니다. 체조 선생님의 얼굴에는 굴따란 눈물이 흘렀다. 와글와글 하던 그 많은 학생들도 자는 것 같이 고요하고 훌쩍훌쩍 우는 소리만 여기저기에서 조용히 들렸다. 자, 뒤표지에 있는 어, 그림과 같은 어, 내용이 삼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짚신코에 눈물이 떨어지는 장면이죠. 창남이의 눈물이. 네, 이렇게 해서 어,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방정환 선생님께서 어, 아주 오래전에 쓰셨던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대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그 시절에 어려운 속에서도 씩씩하게 살아가는 한창남의 이야기를, 네, 이야기를 써주셨어요. 아, 친구들이 뭐가 뭐가 부족하다고 엄마하고 아빠에게 투정 부리고 힘들게 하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